여러분들 어서오세요. 반갑습니다. 서림형 뭐 오늘 강화한대요? 결혼 미루고 25강 강화하기? 아 잠깐만 어지럽네. 그럼 오늘 서림형도 25강이면 조인형하고 이제 서림형하고 둘이서 끄드럭대는 거 들어야 돼?
재수없다. 마러님도 방송 포기하고 25강 갑시다.
뭘 방송을 포기해 씨. 아 나도 무조건 가긴 갈 거야. 저는 좀 더 모아서 가려고 했지. 아 지금 망령의 사람들 다 스펙이 너무 좋아지고 있어. 아니 선짱형 보니까 벌써 상상악세를 몇 개 맞췄더라. 그 형 진짜 롱리 같은 형이야. <laughs> 아 오늘 일단 파브를 최대한 빨리 깨야겠다. 오! 몇 프로 갔어 이거? 38.37%. 잘했는데 이 형? 뭐 서림형도 강화 잘 됐으면 좋긴 한데 40% 전에는 가지 마십시오. 나 지금 23강 장기 40%란 말이야. 마인드 보소 넌 다 장기백 봐라. 이 양반들 맨날 강화 사기치면 사기치지마! 사기치지마! 입에 버짐 피워가지고 사기치지마! 막 이러면서. 나는 오늘 강화할 생각이 없어요. 나는 나중에 중대 발표 한 다음에 그때 그냥 강화를 달릴 거란 말이야. 내 나름대로의 내 설계가 있다고. 그냥 두들겨 맞는 것도 유튜브 각이야. 이씨 모르겠어. 아예 두들겨 맞자 그래.
마로야 너는 지금 야, 이 차례는 안 올 것 같아 마로야?
오늘 내가 두들겨 유튜브각이야.
맞는 것도 유튜브 각이야.
아, 다 계획이 있던 거였어. 역시 우리 마로는 다 계획이 다 있구나.
아 뻐꾸기들 열받아 죽겠네 씨. 그만 좀 뻐꾸기 좀 그만 좀 해라 이씨.
A few moments later.
그냥 보게 되는데요 뭔가?
Fuck you.
너의 미래야. 안녕? 난 너의 미래.
아니 근데 갑자기 왜 나한테 빡게 누르는 거야? 나는 다 나의 생각이 있어. 나의 마인드맵이 다 있단 말이야. 아 로드맵. 나의 로드맵이 다 있었다고.
도와줘요. 또 도와줘요. <laughs> 도와줘요.
아유 들어가기 싫어. 아우 들어가기 싫어. 아유 들어가기 싫어. 들어가기 싫어. 아유 가겠습니다.
우리는 고생 안 했긴 해. 그래도 하려고 했다는 그 의지가 있었잖아.
아이고 마로야 어서와.
야, 발 닦아라 빨리.
자자 여러분들 오늘 그 25강 기념으로 제가 영지에다 만찬 깔아놨습니다. 드세요.
아 조인영 씨, 아 영광입니다.
영지에 만찬 깔아놨습니다.
야 진짜 이쁘다 근데.
진짜 번쩍번쩍한 거. 아 마로야 좀 작다.
아 오늘 또 25강 띄우신 분도 계시니까 제 이펙트 좀 줄였습니다.
마로야.
너무 이쁘다.
마로야.
예, 말씀하십시오.
너 전 언제까지 꿀 거야? 너 혹시 아직도 본캐 안 정한 거 아니지?
굳이 왜 갑자기 <laughs> 오늘 간다 해가지고. 저는 원래 한 11월 말쯤까지 골드를 최대한 모으고 그때 딱 누르려 했거든요.
야 이게 말이야.
자, 한 말씀만 들어도 되겠습니까? 자꾸 21강 따리가 <laughs> 말을 좀 올리는 게 좀 그렇긴 하네요.
아 근데 그 21강 지금 스펙 한번 봐보세요.
야 마로야 너 사람 잘못 건드렸어 지금.
내가 오늘 야, 엎드려 그냥 안 되겠다.
진로아를 검색했는데 난 네가 카던 세팅인 줄 알았어.
야, 니 일반인인 줄 알았어. 니 점수 몇 점인 줄 알아? 1700점이야 이 애송아.
아, 400점이요? 수바야, 마로야, 너 선짱형 캐릭에서 수바 캐릭터 하나 더 빼면 너다야.
죄송합니다. 죽을 죄를 졌습니다. 제가 굳이 여기서 할 말이 없어가지고.
오늘 진짜 많이 후달린가 보네. 원래 반박이 들어와야 되는데 그냥 조용히 있는 거 보니까.
아까 전에 한 번 반박했다가 <laughs> 한 이제 5분 정도 까여가지고요.
야,
쥐죽은 듯이 있으려고 합니다.
아니 오늘 마로가 그리고 방송에서 찐텐으로 해가지고 사람들한테 화냈더라고.
아니 야, 화를 무기에 내야지 왜 시청자분들한테 내냐.
아, 로마러
오해십니다. 앞으로 제가 욕할 사람은 조이냥밖에 없습니다.
로마러 너무 귀엽네.
너 나를 욕한다고?
너 일반인.
맞습니다.
너 일반인.
죄송합니다.
너 일반인.
죄송합니다.
없는 게 지금 나한테
팔거.
마로야 강화 누르자. 마로야 강화 누르자. 마로야 강화 누르자.
그 여러분 너무 과열된 것 같은데, 자 오늘 스펙 점검 잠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일반인.
자, 잠깐 스펙 점검 들어갑니다. 악세, 악세 이쁘고.
아, 팔찌도 조금 바꿨습니다. 그래도 저거 그래도 준수한 거라고 합니다.
아, 98에 70 아주 아름다워요. 다 찍으셨네요.
그럼요, 그럼요.
지금 3개 딱 맞춘 거 보니까 미래지향적이야. 딱.
아, 감사합니다.
좋아요. 아, 뭐 나는 그냥 워로드 자체 평가를 드려요.
400만 골?
자, 빨리 로마러 씨 들어오세요.
네,
로마러는 근데 아직 평가를 하기 그런데 입장 표명을 해야 돼. 본캐 뭐 할 거예요? 아직 고민 중이십니까?
저도 뭐 버서커도 괜찮고 브레이커도 괜찮고 스카도 괜찮고.
근데 내 생각에는 어차피 우리 또 피증 중망된 거 같거든? 어차피 갈 거면 너 권항에 본인이 만월이 맞다.
맞아, 맞아. 야, 그냥 MZ스럽게 가자.
저는 마로 의견이 제일 중요하다고 봐요. 그 마로가 딱 선언해주는 게.
아, 일단 긍정적으로 <laughs> 고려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조만간에 유튜브에 중대 발표 올라올 거 기대하고 있을게요. 야 마로야 미안한데 야 조이냥 보석 봐라. 야 너 보석으로 똑같이 패겠다 야.
와 진짜 야 하프로 두들겨 패겠는데 이거?
3막 전에는 저거로 맞추겠습니다. 저도 저 정도는 기본으로 맞추겠습니다.
그래.
근데 마로야 너 아드 육아 가는 게 너무 무서워서 지금 권한 못 가는 거니?
아, 뭐 굳이 그렇진 않습니다.
들킨 건 아니고?
<laughs> 전혀 그렇진 않습니다. 고민 중입니다.
580만 골이야 그거?
이건 너무 비싸가지고 좀 엄두가 안 나긴 한데.
자 마로야 아드 유각 맞추는 공략 나와 있어. 그 무과금으로 유각 다 맞추는 영상 있거든.
야야 내 영상 한번 봐라. 그거 지금 떡상 중이니까.
선짱 이미 봤습니다.
완전 감동적이야.
정신 개조를 해야 돼 너는.
이미 봤습니다.
마로야.
아, 선짱
인상 펴라.
인상 펴.
지금 인상 펴.
지금 빨리 마로 방송 봐보세요. 마로가 일침 듣고 지금 표정 보세요. 표정.
나 들었어. 이 노인네가 왜 깝치지?
<laughs> 내가 언제
금전적으로 혼나줘야 되겠구만.
전혀 그렇지 않습니다. 새겨 듣겠습니다.
마로야 나 진짜 부탁 있어 마로야.
예, 말씀하십시오.
나 아까 77만 7,777골드라는 거대한 그 지원을 받았거든. 근데 내가 리액션이 너무 안 좋아서 이분한테 너무 죄송해. 혹시 한번 해줄 수 있겠니?
예.
해주자 마로야 니가.
아, 그러면 그분한테 큰절 받겠습니다. 아, 감사합니다. 아, 야수님께서 77만 골을 <laughs> 77만 골 후원 감사합니다. 큰절 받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<laughs> 77만 골.
고맙습니다, 야수님.
감사합니다. 감사해 들어갔습니다. 저희 공대에 힘을 보태주신 점 정말로 감사합니다. 만수무강하시고 무병장수하십시오.
야, 망령의 리액션 뭔데 이거?
나갔으면 공대 탈퇴했다.
로마러는 오늘의 원한을 기억할 것입니다.
그때 랜선 뽑고 가겠습니다.
와, 이게 뭐야?
아, 맞다. 25강 데미지 얼마 떠 이거?
아니, 아들을 안 먹었는데 83억이에요.
83억?
레전드네.
83억?
우리 선짱이 형 잠깐 나가주시고요.
아, 나구나. 아, 쏘리.
아, 네. 아, 형 괜찮습니다.
괜찮습니다. 선짱 형 슬슬 똥 질질 셀 나이에요. <laughs> 괜찮습니다.
할 얘기가 없으면 나구나. 나라는 방패가 있어야지. 내가 그렇게 좋은가 봐. 뭐만 하면 나를 걸고 넘어져.
<laughs> 저는 선짱 형 너무 좋아합니다. 야, 25강 분들 많으셔서 그런지 에스더 안 써도 체력이 살살 녹습니다. 벌써 160줄이라고? 남은 잔반은 제가 처리하겠습니다. 스킬 아끼십시오.
마러가 잘하네. 애가 저렇게
이렇게 잘할 거면서.
아, 슈퍼노바입니다.
아니
찔렀습니다. 찔렀습니다. 찔렀습니다.
이게 지금
한 번에 점수를 다 깎아먹네 마로가.
야, 너무 클린한데? 이야! 이야! 잔혈 27%, 신선한망치 잔혈, 에스더 조리나무 강투, 섬광의 몽시자 지략가 밑줄. 야, 정말 대단하십니다. 조이냥 찬란한 조력자. 야, 역시 고수답게 능숙한 조력자까지 있으십니다.
마로씨 오늘 이 로전도의 굴욕 쌓아두실 겁니까? 아니면 정상화됐을 때 터트리실 거예요? 아니면 쌓아두실 거예요?
애초에 터트릴 수가 없습니다. 다들 열심히 올리고 계시지 않습니까?
지금 칼을 갈고 있는 것 같은데. 저 심술주머니가 언제 터질지 몰라요. 조심해야 돼 우리.
<laughs> 저 심술주머니 없습니다. 뭔 소리십니까?
제가 원하는 그림은 딱 이겁니다. 로마러가 가장 뒤에 있어야 돼요. 제가 제일 무서워. 뒤에서 지금 로마러 칼 들고 뛰어오고 있어.
내가 왜 칼을 들고 뛰어와?
아이고.
암수 있겠습니다.
카운터는 마로가 쳐줄. 아유,
예, 카운터 치고 달리겠습니다. 죄송합니다, 죄송합니다, 죄송합니다. 꼬마돌 형님한테 제가 카운터를 치게 하다니 정말 죄송합니다.
50억짜리 카운터였다 마로야.
야, 50억짜리 카운터. 이야.
마로야, 너 비꼬는 거야?
저 비꼬는 거야, 비꼬는 거.
야,
저 정도는 해야 팔뚝에 주사위 꽂는구나. 푸커님 죄송할 필요는 없습니다.
네가 대신 사과를 해드리자.
예예, 그 제가 대신 사과드리겠습니다. 푸커님, 저희는 25강이 아니기 때문에 열심히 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푸커님은 저보다 강화가 낮아요. 조심하십시오. <laughs> 카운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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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쳤습니다.
아이고,
올라가십시오.
너 이번에 그 봉쇄자 안 뜨면 너 존내 맞는다.
서림형 혹시 존내 맞는다고 하셨는데 서림형이 오늘 새벽에 저한테 스타크래프트 까불었다가 저한테 존내 맞은 것처럼 그렇게 맞습니까? <laughs> 혹시?
야, 비방송에 있었던 일은 비방송에서 잊어라. 장난하는 것도
저 형 새벽 4시에 갑자기 나랑 스타자 해놓고서 나한테 럴커 20마리에 두들겨 맞다 나갔습니다. 바로 자러 갔어요.
아니 레전드네.
아 대박.
아니,
마로야 카운터도 안 치고 지금 뭐 스타 얘기를 왜 하니?
죄송합니다.
너 로아를 제대로 안 하고 있는데 너 지금.
자, 다음번에 제대로 치도록 하겠습니다. 죄송합니다. 자, 암수 가겠습니다.
어디야 말해 어디야 말해 어디야.
9시입니다. 9시 9시.
아,
12시입니다. 12시.
아이, 수라가 하나 날라갔잖아 마로야.
수라 날라가면 그 수라 리액션 해.
지금 가라고요? <laughs> 소소하게 한번 했습니다. 바닥 피하십시오. 바닥 피하십시오.
나가주세요.
훌륭한 니나브.
나 죽어. 아!
선짱 살려라! 마로야!
죄송합니다. 전 늙은 형님 제가 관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형님 그래도 똑바로 하십시오. 그래도 25강 오는 분들도 계시는데 똑바로 하십시오.
마로야 첫 암수 너다.
예, 알겠습니다. 첫 암수 제가 가도록 하겠습니다.
저가 타이밍 브리핑해.
지금이요.
아, 브리핑 안 하니까 망치 인형이 맞았잖아 25강 분들이.
죄송합니다. 제가 총대매고 제 시장 누르겠습니다.
아, 뭐야. 나 수라 켰는데 진짜.
왜 가려?
잠깐 마로야, 이거 지금 너 혹시 꼬장 부리는 거니?
아, 전혀 꼬장 부리지 않아서 죄송합니다. 그 데미지 감소 디버프가 있어가지고 제가 좀 어떻게 좀 했었습니다. 보이전 언니 역시 장난 아니십니다.
난리 나버렸다.
어디냐?
뭐야? 어떤 자식이야? 어떤 자식이야? 매트형 누가 중간에 깔았노? 골았나?
난가? 난 거 같은데? 나 어두워가지고.
마로야 다시 보기 보고 범인 잡아.
예, 알겠습니다. 범인 잡아오도록 하겠습니다.
잡아서 종아리 아래로 다 썰어와.
나라고.
선짱 다리 불편하시다. 마로야 업고 다녀.
아, 알겠습니다. 제가 지게 좀 들고 다니겠습니다.
잠깐, 망치 형이 눈이 안 좋고 선짱 형이 귀가 안 좋았지?
둘이 합치자 그러면.
둘이 합치면 안 돼. 둘이 합치면 멸망이야.
둘이 합치면 프로캐리인데?
둘이 합치면 눈 안 좋고 귀 안 좋아.
이거 마로가 다 외운다고 이거 그림?
예, 다 외우겠습니다.
다 외워.
자, 보라색, 보라색.
하나 없다?
어디?
요거 둘 중에 하나인데?
그 제가 가겠습니다. 여기입니다.
알고 간 거야?
모르고 갔었습니다.
야, 그래도 미움받을 용기가 확실하구만.
야, 이게 됐네.
용기.
캐릭터 세 개가 다 물려받으면 세지잖아.
아, 마로야 뒤로 가라.
예, 알겠습니다. 뒤로 꺼지겠습니다.
그래.
이야! 저가 쉽지 않은 건데 저걸 한 방에 하다니. 와, 벌써 딜이 이렇게 됐다고?
아 뭐야 슈퍼는 못 때렸어.
와, 선체로 죽었어.
삼막대 좀 재밌겠는데?
너무 재밌겠는데.
아니 투사 왜 나오냐고.
뭐였습니다. 25강을 해야 투사가 뜹니다. 뭐였습니다. 25강 투사 정말 귀하거든요.
너가 카운터를 안 치니까 내가 올라오잖아 이 자식아.
대단하십니다. 하나 질문 들어도 되겠습니까?
네, 말씀하세요.
설명 25강이 아니었으면 투사 떴을 것 같습니까?
아니요.
없는 거 아니야 그냥?
약간 마로 어깨 살짝 올라갔다?
<laughs>